Risk-off 상황이란 전쟁이나 금융위기 같은 불확실성이 커질 때 나타나는 투자 심리 변화를 말합니다. 이럴 때 투자자들은 위험도가 높은 주식이나 위험자산을 팔고 상대적으로 안전한 국채, 달러, 금 등 안전자산으로 자금을 이동시킵니다. 이런 현상은 시장의 불안이 극심해졌다는 신호이며 투자자들이 앞으로 경제가 더 나빠질 것이라고 예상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따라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될수록 시장 전체에 깊은 공포가 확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소비자 신뢰지수는 소비자들의 경제 상황에 대한 전반적인 심리를 나타냅니다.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한국의 소비자 신뢰지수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음은 상대적으로 경제에 대한 기대감이 개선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. 하지만 동시에 경제 성장률은 내수 회복에도 불구하고 일 퍼센트대 저성장에 머물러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황임을 뜻합니다. 이러한 동반 상황은 Risk-off가 발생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어 투자자들이 위험을 회피하고 안전자산으로 몰리는 현상이 쉽게 발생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.